유준아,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공원이 여기, 야,
자동, 자동차를 찾아보세요.
여기,
지팡이를 찾아보세요.
빵, 응, 네, 응, 네.
어? 지팡이 찾아봐, 지팡이.
강지팡이 여기, 또,
딩동댕. 그 다음,
땅, 응, 아까 이거 있는데, 뿌, 뿌도, 뿌, 디저에, 트위터,
어려운 거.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이거는, 어? 놀이터? 놀이터에 있는 거, 이거 뭐야?
미크덤, 뚜, 끼어, 쯔,
미끄럼틀. 이건 뭐예요?
지, 지, 아,
어? 집? 컴퓨터야, 컴퓨터.
메리터,
이건 뭘까요?
기뉴.
어?